기운이 없어.
왜 기운이 없어?
아빠 때문에 기운이 없어.
왜 아빠 때문에 기운이 없어?
아빠 없어져.
응.
예설이, 아빠 간다.
아빠 빠빠이.
아빠 빠빠이.
예주도 아빠 맨날 아빠 보고 싶대 잘 때. 그래, 예설이.
아빠 빠빠이. 아빠 집에 오고 싶어. <laughs> 아니요? 아빠 가라고?
잘 가 그래. 잘 가 해봐. 말과 행동이 다른데? 응? 어머, 울었어 아빠가?
아빠, 아빠.
이제 언니 데리러 가자.
예설이, 아빠 가?
응, 아빠 잘 가. 응, 너도 갈 거야? 이거 초콜릿 언제 묻었어? 가자. 자, 언니, 젖었냐? 아빠 대상포진 걸렸어, 예설아. 이거 한 번 걸리면 계속 걸린대. 그리고 예방접종도 해야 된대, 대상포진.
아이고. 아, 어떡하냐.
애들한테는 수도로 와서 떨어져 있어야 된다는데.
빨리 가야겠다, 절로.
응. 얼른 가.
예설이, 아빠 빠빠. 아빠 안 보고 싶어?
예설이는 엄마랑 언니 데리러 가자.
응. 아빠 안 보고 싶어? 아빠 가? 진짜 가? 아빠 진짜 가라고?
잘 가. 빠빠이. 소독약 어딨지? 워이 워이. 아빠 이거 뿌려야 돼.
어? 뭐야?
아빠 소독약 뿌리고 예설이도 소독.
아, 응.
빨리 가.
아빠 안녕. 빠빠.
이거 예설이가 어린이집에서 받아온 거 가져가서 먹어라.
우와.
아빠 줘, 예설아.
응. 잘 먹을게. 다음에 만나. 응. 예설이 아빠 빠빠.
거기 아니야. 이리 와. 예설이. 아니 거기 아니라고. 아니야. 언니, 예설이는 이제 언니 데리러 가야지.
아파트 오면 안 돼. 아파트 오면 안 돼.
안녕.
아.
안녕.
예설이 아빠다.
예설이, 아빠 가라.
그래. 아빠 빠빠해.
빠빠.
가해. 가.
까. 아빠. 까.
오! 처음으로 마디 연결해서 했어.
응.
대박.
아빠 잘 가.
아니 예주까지?
아빠 잘 가해. 빨리 나와서 와 해.
아빠 안녕. 아빠 빨리 나와서 와.
잠깐 보러 왔어. 잘 자. 내 학교 잘 가고 예설이도.
아빠 카톡 봐봐.
알았어. 아빠랑 카톡 보낼게.
아빠 안녕해.
응,
아빠 안녕.
응, 아빠 간다.
응.
아빠. <laughs>
아, 진짜.
대박. 대박이다, 소예설. 말 많이 늘었네. 아빠 없으니까 엄마 말 잘 들어줘야지, 그지? 예주가 엄마 좀 도와주고, 그지? 어? 예설이 어디 갔지?
아니. 아니. 예뻐. 응?
응?
저. 응. 기운이 없어.
왜 기운이 없어?
아빠 때문에 기운이 없어.
왜 아빠 때문에 기운이 없어?
아빠 없어져.
아빠 없어서? 예주가 아빠랑 떨어져 본 적이 거의 없나?
이렇게 떨어지냐고. 이렇게 많이 떨어지냐고 나와.
아니야. 왜 울어? 아빠 바로 뒷집에 있어. 할머니네 집에. <laughs> 자꾸 안아달라고 하고 붙으니까. 예설이도 그러고.
아빠, 아빠,
예설이는 야 아빠 가! 하고서는 책 읽네. <laughs>
아빠, 아빠, 아빠,
아 진짜네 진짜. 슬퍼? 뭐가 슬퍼?
아빠,
아 왜 그러냐?
아빠가
예설이도 왜 우냐? 오히려 예설이 아무렇지도 않나 본데? 예설이 아빠가 껌딱지인데? 근데 맨날 우리 넷이서 이렇게 자다가 셋이 잘라니까 어색하긴 하다, 그지? 왜 때려? 연기하는 거 아니지?
아니야, 아니야.
엄마 눈물이 나면 어떻게 연기하냐고. 나 눈물 날 수 없단 말이야.
알았어.
아빠!
저기 있다.
아빠 안녕. 안녕. 잘 지내고 있어? 아빠, 안녕.
아, 뭐래?
뭐라는 거야? 응. 인기 뭐?
거기 가면 안 되는데. 째째. 째째 볼 거야?
따따.
어? 어?
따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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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고 있어. 엘로.
왜 헬롱 하는 거야?
엘로. 아? 빠빠. 빼빼.
삐삐 했어?
빼빠. 엄마 여기 가고 싶어.
어, 가자.
<laughs> 빼빠.
<laughs>
빼빠.
아빠다!
아빠! 와!
아빠 보고 싶었어?
아빠 근데 어저께도 보고 그저께도 보고.
어. 그렇지.
아빠 이제 아프지 마.
응, 알았어.
아프면 혼나.
알았어. 응. 이제 안 아플게.
응.
응.
맨날 맞아.
응.
아프면.
알았어.
아빠 귀여워 죽겠다.